안녕하세요. 세나킴입니다. 오늘은 고기를 끊으면 우리 몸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날까요? 육류 섭취가 건강에 좋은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분분한데요. 육류를 끊게 되면 우리 몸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로 육류를 끊게 되면 우리 몸에서 향기로운 체취가 난다고 하는데, 육식을 하는 것은 우리 몸 체취에 영향을 주게 되고, 특히 붉은 살코기는 다른 음식보다 소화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신체는 그것을 소화하기 위해 보다 고군분투를 하게 되고 그 결과 땀이 난다고 해요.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남성 실험자를 대상으로 2주간 채식을 한 뒤 체취의 변화를 관찰한 결과 육식을 끊었던 남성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여성에게 더 향기로운 체취를 풍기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네요. 두 번째로는 체중 감량인데요. 각종 다이어트 방법을 6개월간 연구한 결과 채식을 통해 살을 빼는 것이 더 효과가 좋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중년 이후에는 적당한 단백질 섭취가 필요한데 지방이 없는 살코기로만 먹으면 오히려 몸에 근육도 생겨 건강에 좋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고기를 먹게 되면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노인 냄새가 자꾸 난다고 하니까 단백질을 콩으로 보충을 하면 냄새도 나지 않고 단백질 보충이 충분히 될 것 같네요. 세 번째로 피곤함을 느낄 수 있는 건데요. 육식을 중단하면 질병을 앓게 될 수도 있고, 고기를 자주 먹던 사람이 육식을 중단하자 탈모 증상이 생기고 만성 피로에 시달리게 됐다고 밝힌 바도 있는데요. 붉은 쇠고기에 들어있는 철분이 부족해도 피곤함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철이 풍부한 식품인 콩과 통밀, 브로콜리 등을 통해서도 철분 섭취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콩을 드시면 탈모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전 정말로 고기를 한 달에 한 번도 안 먹을 때가 더 많은데 머리숱도 많고요. 적당한 운동을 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피곤함도 전혀 느끼지 않거든요. 네 번째로 미각을 잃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붉은 고기를 전혀 섭취하지 않으면 극히 드문 확률인데 미각을 잃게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해요. 이는 붉은 살코기는 체내 아연을 생산하는 주 원인이기 때문인데, 아연이 풍부한 음식은 너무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아주 자주 접할 수 있는 치즈와 우유, 계란 노른자, 다시마, 미역, 해조류 등으로 아연은 충분히 보충할 수 있으니 미각을 잃을 수 있다는 것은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다섯 번째로는 심장병에 걸릴 확률이 낮아진다고 하네요. 미국 콜리블랜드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육류에 있는 카르틴이라는 성분이 내장에 들어있는 미생물의 활동을 유발하고 심장병을 초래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네요. 여섯 번째로는 대장암 발병 가능성을 낮출 수 있고요. 세계보건기구는 육류와 소세지 등의 가공육을 발암물질로 분류한 바가 있는데, 실제 채식주의 연구에 따르면 채식주의자가 육식주의자보다 대장암 걸릴 확률이 22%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로는 우리 몸의 근육 유지를 위한 단백질 보충이 어려워져 근육 손실이 올 수도 있다고 하는데, 생선, 멸치, 콩 종류의 식물성 단백질로도 근육 손실은 충분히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야말로 고기를 거의 안 먹고 생선도 주로 멸치를 많이 먹고 있어요. 그리고 단백질 보충으로는 20년 전부터 콩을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인지 근육도 제 나이에 비해서 아주 많고, 근육이 많으니 뼈 건강도 제 나이에 비해 10년 이상 젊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나이가 먹을수록 노인 냄새가 나기 시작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식물성 단백질로 보충을 해주고 적당한 운동을 같이 한다면 나이가 들어도 노인 냄새가 나지 않고 향기로운 체취가 날 수 있는 그런 몸이 되지 않을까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뵐게요.